13주차 3교시 신용관리 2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먼저 학습하실 내용은 신용카드에 대한 신용카드 관리의 장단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여러분들이 아시는 신용카드 장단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린 이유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우리나라는 거의 현금 없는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2018년 기준 현금 결제 비율이 약 20%도 안 될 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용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신용카드가 이제 거의 현금처럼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 신용카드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가 현금을 소유하지 않아도 되고 또 분실에 대한 어떤 위험 이런 것들이 없다는 장점도 있지만, 반대로 또 신용카드의 단점을 보면은 우리가 과소비, 그다음 무절제한 어떤 지출 이런 것들의 어떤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용카드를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고 신용카드 장단점을 잘 활용해서 효율적인 어떤 부채 관리, 또 지출 관리, 그 다음에 신용등급 관리에 도움을 주고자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신용카드의 장점을 보면은 우리가 현금을 불안하게 소지하고 다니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실과 도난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죠. 과거에는 우리가 또 카드를 분실하게 되면 굉장히 큰 어떤 그 위험이 있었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제 워낙 또 CCTV도 발달되어 있고, 또 카드를 또 우리가 분실했을 때 바로 즉각적으로 사용정지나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안전장치가 있어서 현금을 잃어버리는 것보다는 훨씬 더 어떤 분실과 도난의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그리고 비상시 우리가 현금 서비스라든지 리볼빙 서비스 이런 것들이 어떤 할부 구매나 이런 것들이 장점이 또 커다란 또 유용한 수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연체 없이 결제를 잘 수행하면 오히려 자신의 신용도를 높일 수 있는 수단이 될 수도 있죠. 그리고 또 신용카드 영수증 활용해서 내가 구매한 내역을 쭉 기록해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또 체계적인 또 지출 관리를 할 수 있는 장점입니다. 그리고 신용카드로 또 고액의 어떤 물건을 사게 되면 우리가 다음 달 신용카드 대금 결제까지 약 한 40여일 정도의 우리가 기간 동안에 무이자로 우리가 어떤 고가의 어떤 그 현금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금전적 이익도 얻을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세액공제 혜택도 있고, 그다음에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각종 어떤 부대 서비스, 뭐 포인트 카드 이런 것들로 통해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많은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우리가 뭐 모든 세상사에는 음양이 있는 것처럼 신용카드의 장점이 있다면 우리가 또 그만큼 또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 단점을 우리가 잘 눈여겨서 보고 그걸 좀 집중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겠죠. 가장 큰 그 신용카드의 단점은 우리가 충동구매 혹은 과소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행동재무학에서 보면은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경우와 우리가 만약에 그 신용카드를 가지고 있는 경우와 우리가 지출의 규모를 보면은 현금을 가진 경우가 우리가 신용카드를 가진 경우보다 훨씬 더 우리가 지출해서 우리가 굉장히 충동구매를 억제한다는 그런 여러 가지 사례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현금을 직접 지갑에서 꺼내면서 소비를 하게 되면 내 지갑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이제 과소비를 막을 수가 있지만, 신용카드 사게 되면 어차피 결제가 다음 달에 이루어지고 당장 내 호주머니에서 돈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과소비에 빠질 수 있는 것들이 가장 큰 어떤 신용카드의 큰 단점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구매는 결국은 언젠가는 갚아야 될 외상거래이기 때문에 이것은 부채와 같기 때문에 가계 경제의 안정에 어떤 부정적인 영향을 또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로 할부 구매를 할 경우에는 할부 수수료나 이런 현금 서비스를 받는 경우 현금 서비스 수수료, 리볼빙 서비스는 리볼빙 서비스 수수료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일반 어떤 은행의 대출이자보다 비싸게 되고, 특히 은행의 예금보다는 거의 7, 8배, 최근에는 뭐 10배 이상의 어떤 비싸기 때문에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가입할 때는 단 1%만 더 줘도 이렇게 많은 그 특판 예금에 사람들이 몰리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신용카드로 활용되는 어떤 수수료가 비싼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크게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도 우리가 재무적 관점에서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신용카드 할부 수수료를 제가 농협 BC카드 사이트에 들어가서 농협 BC카드 1등급일 경우에 그러니까 1등급일 경우니까 1등급보다 낮은 사람은 이보다 더 할부 수수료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할부 기간에 따라서 보면은 대부분 많이 이용하시는 게 이제 뭐 3개월에서 6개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 6개월에서 9개월일 때는 이제 15%, 10에서 17개월일 때는 16%인 농협 BC카드 사례를 가지고 한번 어느 정도의 할부 수수료를 부담하는지 한번 사례를 가지고 뒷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000원인데 뒤에서는 39만 6천 원이니까 이 한 달 동안 내가 할부를 늘리는 것으로 추가로 납부해야 되는 게 58,500원의 수수료를 더 넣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할부를 하더라도 할부 기간을 줄이는 게 중요하다. 그래야 우리가 이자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그 특징이 있냐면 여러분들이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540만 원을 여러분들이 은행에다 맡겼는데 1년에 여러분들이 이자를 만약에 10개월 동안에 39만 6천 원을 주는 예금이 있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했습니까? 아마 빚을 내서라도 가입을 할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10개월 우리가 카드 일시불로 살 수 있는 것을 할부로 구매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이자로 내가 수수료 내는 게 39만 6천 원, 거의 엄청난 고리로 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부를 우리가 할 때는 우리가 예금과 비교해서 내가 예금에 가입할 때는 단돈 0.1%, 0.2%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서 우리가 예금 그 이자를 따지면서 좋은 예금을 가입하기 위해서 노력하는데, 과연 내가 할부를 할 때는 이런 수수료나 이런 것들을 감안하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꼭 한번 계산하면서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는데 한번 신경을 써보시고.
자, 이어서 우리가 신용관리에서 또 중요한 것이 부채를 줄이고 또 부채를 잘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가 이제 퇴직을 앞둔 중장년층이나 소득이 적은 계층에서는 뭐 소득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부채를 잘 관리해서 부채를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부채 관리 방안 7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부채 목록을 만들고 부채별로 언제 얼마를 갚아야 되는지 우선순위를 정해야 됩니다. 가급적이면 제2금융권, 뭐 사금융 이런 것부터 먼저 갚아야 되겠죠. 그리고 부채를 갚을 때는 이자율이 아무래도 높은 거, 고액의 어떤 그 저축 그 은행이나 이런 데, 대부업체 이런 데부터 갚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부채는 최대한 여력을 동원해서 부채부터 상환해라. 내가 저축을 하면서 부채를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차라리 부채를 줄이고 나서 완전히 없애고 나서 저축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다. 네 번째, 그리고 소득을 늘려서 변동지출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부채관리 방안. 우리가 고정지출을 줄일 수가 없지만 예를 들어서 조금 변동지출, 뭐 문화비를 줄인다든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어떤 본인의 어떤 그 고정지출이 아닌 이런 것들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 해결하지 못할 때는 우리가 몸이 아프면 주변인들이 알아서 도움을 받게듯이 부채도 우리가 사실대로 자기가 지금 현재 굉장히 신용이 안 좋다는 것에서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특히 현금 서비스 이런 것들을 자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우리가 신용회복지원제도의 어떤 부채 그 채무조정 제도를 활용하는 방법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내가 부채를 해결하는 것이 필요하다. 한번 우리가 신용관리를 잘못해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정말로 신용사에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신용이 떨어지기 전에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하고 떨어졌을 때 이걸 조기 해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부채 적정 비율에서 많이 활용하는 게 총부채 상환 비율입니다. 그래서 총부채 상환 비율이란 건 월 평균 소득에서 월 부채 상환액을 가지고 산출하는 건데, 각각의 어떤 금융기관이나 어떤 부채의 어떤 속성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월 평균 소득의 40% 이상이면 위험하다고 보고 20에서 25% 이하면 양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월 평균 소득이 만약에 100만 원이면 이게 최소한 월 부채 상환액이 40만 원이 넘어가면 위험하다고 보고 25만 원 이하이면 양호하다고 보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보시고 본인의 어떤 부채 적정성을 한번 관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부채 목록은 이런 형태로 만들게 되면 되겠죠. 금융기관, 대출원금, 뭐 연체 여부, 이자율, 그다음에 상환 방법 어떻게 하는지, 상환 기간은 몇 년인지, 그리고 내가 월 상환액은 원금은 얼마이고 이자는 얼마인지, 그리고 남은 대출 잔액 얼마이고 만기는 얼마인지에 따라서 여기에 따라서 우선순위, 그 다음에 내가 어떤 대출을 어떤 그 다른 걸로 예를 들어서 대환해서 내가 갚을 것인지, 예를 들어서 내용을 이렇게 금리를 조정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잘 계획을 세워서 우리가 근육을 만들고 우리가 예를 들어서 몸을 만드는 것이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것처럼 실질적으로 우리가 부채를 줄이고 부채를 해결하는 것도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부채는 우리가 늘리기는 쉬워도 굉장히 갚기는 쉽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체계적으로 우리가 뭐 닭가슴살을 많이 먹으면서 근육을 만들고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는 것처럼 부채도 우리가 자신의 어떤 그 소득 수준과 어떤 상환 능력에 맞춰서 부채를 갚기를 원하는 어떤 상환 일자나 이런 것들을 잘 지키고 내가 지출 통제하면서 관리를 하지 않으면 부채라는 것이 내가 그 돈을 벌 때는 크게 문제가 안 되지만 수입이 급감하게 되면 이게 결국은 나의 어떤 금융의 어떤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아킬레스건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내가 퇴직 전 한 최소 5년 전부터는 부채 목록을 통해서 관리하고 이런 것들을 악성 부채를 또 양성 부채로 돌리고 또 그다음 부채 금액을 줄이고 부채 건수를 줄이는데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게 필요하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부분 자산 목록은 많이 가지고 있지만 부채 목록을 관리하신 분들은 대부분 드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자, 그래서 부채 상환 순서는 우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당연히 금리가 높고 그 다음에 신용도가 낮은 금융기관에서 빌린 데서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사금융, 대금업을 제일 먼저 갖고 그 다음에 가장 신용도가 좋은 은행 것을 가장 나중에 갖고, 반대로 부채를 내가 일으킬 때는 가장 먼저 일으킬 게 먼저 은행에서 안 되면 보험사, 보험사에서 안 되면 카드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이제 뭐 부득이한 경우에 원치 않게 우리가 사채업자를 이용할 때 체크 포인트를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채업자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등록업체인지를 먼저 봐야 됩니다. 등록업체에 그나마 이용하게 되면 나중에 어떤 법적인 보호를 받을 수도 있지만 등록업체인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영수증을 받을 때는 반드시 대표이사 명의로 된 영수증을 반드시 받도록 한다. 그리고 또 사채업자가 네 번째 경우가 굉장히 또 우리가 사채업자를 또 이용했을 때 많은 또 채무자들이 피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사채업자가 어떤 대금을 빌려줄 때는 신용으로 빌려준 경우는 드물고 대부분 담보를 받거나 아니면 어떤 각서를 통해서 대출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때 이때 사채업자가 그 어떤 담보를 본인들이 어떤 고의로 헐값으로 받기 위해서 아니면 어떤 그 약정을 한 어떤 약정서의 그 조건을 본인들이 달성하기 위해서 고의로 대출금 받는 것을 피할 경우에 우리 그 채무자 입장에서 이것을 회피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변제공탁제도입니다. 변제공탁제도라는 것은 우리가 관할법원에 갚을 돈을 맡기고 돈을 빌린 사람에게 갚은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갖는 것이 바로 변제공탁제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제공탁제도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이제 공탁서를 두 통을 작성해서 법원에 공탁공무원에게 제출하면 되고, 여기에 관련된 것은 민법 제488조 제1항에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것을 활용해서 우리가 변제공탁제도라는 것을 활용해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머지 5번, 6번은 뭐 여러분들이 그냥 읽어보시면 알 내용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신용관리 어떤 채무조정 프로그램의 세 가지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우리가 국민행복기금에서 하는 채무조정 제도가 있고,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프리워크아웃과 개인워크아웃, 그다음 법원에서 하는 개인회생, 개인파산. 아마 이 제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른 모시에도 많이 매스컴을 통해서 접했을 겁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이 제도들의 개괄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행복기금의 채무조정제도입니다. 채무조정제도는 국민행복기금이 협약가입금융회사로부터 인수한 연체채권 채무자나 또는 우리가 학자금 대출 중에서 우리가 국민행복기금으로 양도된 연체채권 채무자 중에서 이용할 수가 있는데, 보통 특징은 우리가 최장 10년까지 분할 상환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보통 우리가 개인회생은 3년에서 5년, 그 다음에 개인 워크아웃은 한 8년까지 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국민행복기금은 10년까지 분할 상환하기 때문에 좀 내가 오랜 기간에 적은 돈을 내면서 상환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제도라고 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에 관련된 것은 우리가 국민행복기금 한국자산관리공사의 홈페이지나 이렇게 여기 소개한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의해서 추가적인 내용을 활용해 봅니다. 자, 이어서 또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제도들이 바로 프리워크아웃 또는 개인 워크아웃, 그리고 개인회생과 개인 파산입니다. 크게 좌측에 있는 프리워크아웃과 개인 워크아웃은 신용회복위원회가 주체가 된 어떤 회복 시스템이고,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법원의 어떤 판결로 이루어지게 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큰 차이점은 프리워크아웃과 개인 워크아웃은 협약가입기관이라는 금융기관 보유채권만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사채가 있으면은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나 보통 만약에 사채를 쓴 경우에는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의 경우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프리워크아웃과 개인 워크아웃은 채무 범위가 우리가 15억을 넘어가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 여기서 말하는 15억이라는 것은 전체 채무액을 15억을 말하고, 무담보 채무는 5억, 담보 채무는 10억 이하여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개인회생도 총 채무액이 15억 이하여야만 됩니다. 하지만 개인 파산은 채무 범위가 제한이 없다는 것을 꼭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Pre-workout과 개인 워크아웃의 가장 큰 차이점은 우리가 pre-workout은 우리가 연체 기간이 3개월 미만일 경우에 이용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개인 워크아웃은 연체 기간이 3개월 이상일 때 이용할 수 있는 제도라는 거. 그리고 개인회생과 개인 파산은 연체 기간에 상관없이 본인이 과다채무자라고 하면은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개인 파산 같은 경우는 어떤 파산의 원인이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파산을 신청을 하면은 이제 개인 파산 절차를 받게 되지만 어떤 도덕적인 어떤 moral hazard 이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과거의 어떤 그 생활 습관이나 어떤 채무 능력, 소득 이런 여러 가지를 보고 우리가 판단하기 때문에 개인 파산은 어떻게 보면 가장 마지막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대부분이 한다면 우리가 사채가 있는 경우는 개인회생, 그 다음에 사채가 없는 경우에는 pre-workout이나 개인 워크아웃을 하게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본인이 만약에 활용을 하게 된다면 저는 가급적이면 개인회생이라는 제도를 활용하는 것이 개인 워크아웃보다는 오히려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개인회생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회생기간이 기본적으로 한 우리가 8년까지 우리가 한 3년에서 5년 정도로 하게 되고, 개인 워크아웃은 우리가 한 8년 정도로 하게 되는데, 우선 개인회생은 실질적으로 채무 면제 범위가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지만, 개인 워크아웃은 적으로 상각채권이라 하면은 금융기관이 도저히 받을 수 없다고 판단되는 어떤 그 채무에 대해서 70%만 인정되고 나머지를 본인이 갚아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개인회생이나 개인 워크아웃을 내가 만약에 두 개 중에서 선택한다면 저는 본인이 좀 많은 어떤 빚을 탕감받고자 한다면은 개인 워크아웃보다는 개인 회생을 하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또 개인회생은 기본적으로 본인의 어떤 최저생계비 이상의 어떤 기준이 되는 모든 부분을 원금 상환에 어떤 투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저생계비로만 생활해야 되는 어떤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이 좀 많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개인 워크아웃을 활용하는 것이 낫고, 소득이 적고 최저생계비 이상의 일정 어떤 수익만 있는 사람은 개인회생을 이용하는 각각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본인이 선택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제도들을 활용할 때는 한 곳에 가서 이렇게 상담을 받고 결정하지 마시고 신용회복위원회나 이런 데서 먼저 가서 상담한 다음에 내가 어느 그 제도를 하는 것이 유리한지를 활용해서 하시는 것을 한번 효율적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은 워낙 유튜브나 이런 또 포털에 이런 소비자 신용회복지원제도 이용 방법이나 혜택 이런 또 장단점에 대해서 잘 비교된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제 강의에서 많이 미흡한 부분들은 그런 정보를 통해서 활용해서 뭐 이런 제도를 이용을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지만 혹시라도 이런 제도를 이용하게 됐을 때 가급적 빠르게 여러분들이 접근해서 이런 제도를 활용해서 본인의 신용 회복을 이렇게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가 건강을 다시 건강을 관리해서 내 몸을 만드는 것처럼 그런 그 회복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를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제일 또 이제 많이 또 우리가 많이 접하는 개인 파산에 대해서 한번 과정을 한번 프로세스 살펴보면은, 개인 파산 같은 경우에 재산이 없는 경우는 기본적으로 본인이 파산 신청을 하면서 면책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심리를 하고 이때 파산 선고와 동시 파산 폐지라는 선고가 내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이제 면책 결정이 이루어지게 되면 내가 이제 복권을 나중에 받으면 나는 이제 다시 이제 일반인과 똑같은 이제 신용관리를 할 수 있는 거고, 만약에 면책이 불허가가 되면은 이제 계속 파산자로 남게 되는데, 특별하지 않으면 본인이 어떤 그 뭐를 해줘도 없다면 요즘은 재산이 없는 경우에 다 면책이 결정되고 나중에 복권이 되는 이런 프로세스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개인 파산을 한다는 것은 내가 있는 재산을 가지고 모든 빚을 다 청산하기 때문에 재산이 있는 경우가 또 상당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경우는 이런 프로세스로 가게 됩니다. 파산 신청을 하게 되고 법원에서 심리를 하고 파산 선고를 하면서 이때는 이제 동시 폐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재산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파산관재인을 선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산관재인을 선임하게 되면 파산관재인 선임되고 나면 이때 채권자 집회, 이 재산을 어떻게 처리할 건지 채권자 집회를 하게 되고 이것을 재산으로 이제 가격을 환가해서 나머지 채권자들에게 배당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면책 결정을 해서 우리가 이제 하게 되는 이런 프로세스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용관리 어떤 QA 인터넷에 나와 있는 몇 가지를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좀 약간 또 잘 모르시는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신용을 조회하면 신용점수가 낮아진다고 알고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2011년도부터 이게 바뀌었죠. 그래서 자신의 신용정보를 직접 조회하더라도 신용점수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아까 두 번째 시간에 얘기했죠. 그런데 우리가 인터넷 대출업체 사이트에서 대출 가능 금액을 알아보세요는 어떤 이제 클릭 이런 데에서 신용정보를 입력했다가는 이제 대출업체가 신용정보를 조회하기 때문에 내 신용점수가 낮아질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피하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시중은행이라도 여러 곳에 가서 대출 여부를 집중 조회하면은 좀 신용등급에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제 너무 짧은 기간에 여러 곳에 가서 금리 쇼핑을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또 우리가 사채업자하고 어떤 이런 거래는 가급적 안 하는 게 좋다는 건 당연한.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신용카드 숫자가 많으면 신용등급이 나빠질 수 있다는데 실질적으로 카드가 많다고 해서 나빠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카드를 내가 가지고 있더라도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그 관리를 잘못해서 내 그 보유 한도보다 예를 들어서 많이 카드를 쓰고 있거나 이렇게 되면은 신용점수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장수 가지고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만 실질적으로 내가 카드를 가지고 있더라도 내가 실질적으로 카드에서 내 일정 한도에서 일정 범위를 벗어나지 않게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 무슨 말이냐면 내 신용카드 한도가 만약에 1,000만 원인데 이거 여기에서 한 1,000만 원을 다 쓰면은 신용점수에 마이너스가 될 수 있지만 내가 신용카드 한도가 1,000만 원인데 한 200만 원, 300만 원씩 이렇게 쓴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신용카드 숫자보다는 신용카드 한도 범위 내에서 어느 적정 범위를 사용하느냐. 많은 범위를 너무 사용하게 되면 요 신용등급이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체크카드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신용점수에 반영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체크카드를 한 달에 30만 원 이상은 6개월 정도 계속해서 사용하면 신용점수가 약 4점에서 40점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체크카드를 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한 번 나빠진 신용등급은 당연히 관리를 하면 좋아지는 건 당연하겠죠. 자, 이상으로 우리가 이제 신용관리, 부채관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신용회복지원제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13주차 퀴즈로 제가 세 문제를 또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해드렸던 우리가 노란우산공제에 대한 어떤 소득공제 혜택이 얼마까지인지 첫 번째 소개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우리가 소비자 신용에서 소비자 금융과 신용판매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소비자 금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또 문제를 했습니다. 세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에 우리가 개인 워크아웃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그래서 개인 워크아웃은 제가 총 채무액이 얼마 이상 이하여야 되고 그 중에 담보채무는 얼마, 무담보채무는 얼마라는 한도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강의를 아마 잘 들으신 분은 충분히 풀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당 내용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들께서 작성해서 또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을 정리하면서 또 오늘의 아포리즘으로 책 한 권을 소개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7가지 부의 불변의 법칙이라는 데이브 램지라는 쓴 사람이 쓴 책에 보면은 너무나 뻔한 예지만 빚은 은행만 배불리는 착취적 수단에 불과하다. 결국은 빚을 줄이는 것이, 빚을 없애는 것이 부의 불변의 법칙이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 첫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고액자산가들의 어떤 그 은퇴 설계 전략에서 고액자산가들은 전부 다 현금을 가지고 다닌다. 제가 PCI 시스템을 소개하면서 설명을 드렸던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고액자산가들은 카드를 거의 가지고 다니지 않고 현금을 가지고 다닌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빚이라는 것은 결국은 카드를 쓴다는 것도 이것도 빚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가 통제된 어떤 그 지출을 억제하는 지출을 억제하면서 빚을 늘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시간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13주차로 고객 유형별 은퇴 설계와 신용관리에 대해서 학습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제 15주차는 우리가 기말고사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그 후반부에 학습했던 9주차에서 13주차 핵심 요약 정리를 정리해드린 시간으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